네, 오늘 일요일입니다. 러닝하러 나왔고요. 지금 아침 한 일곱 시 오 분 정도 됐을 거고, 음, 지금 십오 도 날씨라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 며칠 어제부터 많이 좀 더워졌어요, 밴쿠버도. 오늘은 밴쿠버 트라이애슬론 일주일 전입니다. 그래서 무리하진 않고 한 시간 러닝 정도 할 건데, 음, 마지막에 오 킬로미터 정도는 조금 페이스 올릴 거고요. 거기가 아마 trail running이 아니고 도로 러닝 거라, 음, 아마 알파플라이 신고 뛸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알파플라이 신고 뛸 예정이고요. 어쨌든 다치면 안 되니까 다치지 않아야 되고 무리하지 않을 겁니다. 아, 그래도 시합 위해서 이제 오늘 마지막 훈련하고 테이퍼링 들어갈 거니까 무리하지 않고 오 킬로미터 천천히, 오 킬로미터는 좀 페이스 올려서 이런 식으로 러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! Let's go! 일 킬로미터 오 분 오십팔 초 페이스입니다. 알파플라이가 그래도 발은 좀 무리가 덜 거는 것 같아요. 네, 이 킬로미터 오 분 삼십팔 초 페이스입니다. 빨라졌죠? 아, 호흡이 안정되진 않네요. 삼 킬로미터 오 분 이십구 초. 그 초반에 페이스가 이렇게 올라왔지? 후. 아, 아, 아이고, 숨차요. 사 킬로미터 오 분 이십 초 페이스입니다.
아, 진짜 괜찮아. 오 킬로미터 오 분 십오 초. 아, 이게 뭐 숨이 안정되지가 않네. 버티긴 하는데. 아, 좀만 더. 아, Let's go. 네, 오르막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역시 오르막은 힘들어. 육 킬로미터 오 분 이십오 초 페이스. 아, 칠 킬로미터 오 분 이십팔 초. 아, 여기 고양이 아, 차에 쳐서 죽은 것 같아. 아, 왜 무슨 바이크 없지? 아, 주인 찾아야 되는데. 아, 아까 저기 missing cat 그거 아닌가? 네, 좀 내리막 내려왔습니다. 팔 킬로미터 오 분 삼 초 페이스 좀 남겨졌어요. 이제 오르막 올라가야 됩니다. 오른쪽으로 턴하면 오르막이에요.
아, 거의 다 뛰었는데 구 킬로미터 오 분 십 초. 이제 집으로 돌아가면 십 킬로미터 정도 달겠습니다. 아, 아, 페이스 유지하면서 가겠어요. 근데 이제 거의 십 킬로미터 다 뺐어요. 십 킬로미터 오 분 십구 초 페이스. 세이버 우리 앞에 있는 상가들 주차장 한번 질주하고 오늘 운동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힘들어. 팀홀튼 지나가고 피자 피자 아이비씨도 지나가고 십일 킬로미터 오 분 십 초 메라버거 부스주스 티비엔까지 되겠습니다. 뭐 한 시간 딱 되겠네. 이십 초 남았어요. 다 됐습니다. 한 시간 육 초, 한 시간 딱 됐네요. 딱 한 시간 됐습니다. 십 킬로미터 뛰고 멈추려다가 일 킬로미터 마저 채워서 한 시간 뛰었어요. 십일 킬로미터 아, 됐네요. 결과적으로 그래도 알파플라이 나름 또 카보나라고 좀 오래됐지만 카본화라 그런지 다리 데미지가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조금 수월하게 뛴 것 같네요. 네, 지금 보니까 십일 킬로미터 십육 뛰었고 한 시간 육 초 오 분 이십삼 초 페이스로 평소보단 좀 빨리 뛰었는데 대회는 이 정도 이상 뛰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일주일 뒤면은 밴쿠버 트라이애슬론인데 그때도 수영하고 사이클 하고 뛰는 거라 좀 힘에 부치긴 할 건데, 그래도 정말 늦어도 오십오 분 십 킬로미터 뒤로는 밀리면 안 되고 오십 분 목표로, 오십 분 안에 들어가는 거 목표로 뛰긴 뛸 건데 아마 그렇게 못 뛸 것 같아요. 지금 <laughs> 컨디션상 그렇게 십 킬로미터 요즘에 뛴 적도 없고 아마 한 오십사 분, 오십삼 분, 오십오 분 요 사이 들어오지 않을까요? 오늘도 좀 뭐 몸 풀리면서 뛰긴 했지만 일, 이 킬로미터 좀 손해본다고 해도 아까 십 킬로미터 보니까 한 오십사 분 정도 나왔어요. 처음에 거의 육 분 가까이 페이스 일 킬로미터 나오고 이렇게 뛰었으니까. 근데 사십 킬로미터 사이클 하고 뛰는 거라 이게 어렵죠, 그렇게 뛰기가. 그리고 또 더울 것 같은데요, 아무래도. 어쨌든 오늘 운동은 이렇게 마치고 스트레칭하고 마무리 운동하고 샤워하고 아침 먹고 또 오늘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운동 여기서 끝! 우.